네, 안녕하세요. 중앙일보 JTBC 홍정도 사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배우 김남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올해도 이렇게 골든 디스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예. 김남길 씨는 요즘에 드라마에 이어서 예능까지 엄청난 활약을 하시던데 굉장히 호평일색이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래서 들어보니까 역시 김남길이다, 뭐 김남길이 곧 장르다, 뭐 이런 얘기까지 있던데 정말 대단하십니다.
네. 과찬이십니다.
예. 거기다 최근에 집사부일체에서 노래하시는 거 들었어요.
<laughs> 네.
정말 잘하시더라고요. 가수로 활동할 생각은 없으세요?
굉장히 쑥스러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<laughs> 제가 사실 작년에 시상을 하러 올라와서 시상자보단 다음엔 수상자로 서고 싶다는 큰 포부를 밝혔었는데 노래 부르는 걸 좋아는 하는데 그냥 듣는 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근데 요즘은 사실 시기적으로 콘서트에서 라이브 음악을 즐길 수가 없어서 사실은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그런 한 해인 것 같아요.
예. 사실 이곳도 평소 같았으면 저희 대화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팬들의 함성으로 가득 찼어야 할 공간인데 오늘은 보시다시피 저희 앞에 한 명도 없습니다.
<laughs> 네.
예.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기죠.
참. 네.
올해 골든디스크의 주제처럼 다시 만나, 다시 시작하고 다시 함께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희망해 봅니다.
네, 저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. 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K-팝이 해외에서 주목할 만한 성과를 거뒀어요. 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전 세계인들에게 K-콘텐츠가 위로를 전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K-팝 아티스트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.
예, 덕분에 저희 국민들까지 모두 큰 위로를 얻고 있습니다. K-팝 아티스트분 모두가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